迷子の迷子の子猫ちゃん、あなたのお家はどこですか。お家を聞いてもわからない、名前を聞いてもわからない。にゃんにゃんにゃんにゃんにゃんにゃんにゃん、泣いてばかりいる子猫ちゃん。犬のおまわりさん、困ってしまってワンワンワンワンワンワンワンワン。
사랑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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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인천 성광교회 청년 여러분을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참 기쁩니다. 저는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목회상담, 기독교 상담 가르치고 있는 이상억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과 함께 위로에 대해서 생각해 볼 텐데요. 위로, 누군들 위로받고 싶지 않겠습니까? 세상 살며 힘든 순간 어려운 일들이 펼쳐질 때 또 눈에 나도 모르게 눈물이 가득 고이고 입에 한숨이 가득해질 때 위로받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요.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위로자이십니다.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전하고 싶은 위로는 무엇일까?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일까? 위로받는 사람으로서 이 세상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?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미약하지만 많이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위로하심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위로가 가득하시기를 소망하는 마음입니다. 그러면 조만간 만나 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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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강하세요.